이 부 리그로 강등된 경남에프씨의 해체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팬들은 물론 축구계도 한 목소리로 해체만은 안 된다고 호소하고 있는데 과연 홍준표 지사의 언급대로 해체가 가능한 건지 윤주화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프로축구단을 원하는 도민의 염원으로 탄생한 경남에프씨는 상법상 주식회사입니다. 최대 주주는 경남도 산하 체육회로 오십팔 점 구이 퍼센트의 지분을, 나머지는 소액 주주로 약 사만 명의 도민이 사십일 점 공팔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상법상 주식회사의 해산은 주주총회의 해산 결의로 이루어지는데, 주주총회에 출석한 주주 의결권의 삼분의 이 이상과 발행주식 총수의 삼분의 일 이상을 얻어야 해산이 가능합니다. 홍 지사의 뜻을 거스를 수 없는 경남도 체육회가 해산을 결정한다 해도 나머지 소액 주주들이 모두 반대하는 한 경남에프씨를 해체할 수 없습니다.
주주총회를 개최해서 출석한 주식 총수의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경남에프씨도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소액주주 구 퍼센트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되는 걸로 보입니다.
이런 법 규정을 떠나서도 경남에프씨를 탄생시킨 도민을 무시하고 홍 지사가 일방적으로 해체를 거론한 데 대한 반발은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남에프씨의 서포터즈는 구단주로서 홍 지사 역시 경남에프씨 부진에 책임이 있다며 구단을 정치가 아닌 스포츠로 생각해달라고 호소했고, 경남축구협회도 경남에프씨 해체를 막기 위해 축구인들이 힘을 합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도민의 주식이 상당수 들어가 있고 도민의 열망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절대 구단주 마음대로 뭐 해체를 왈가왈부할 수는 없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로 강등돼 있지만은 어, 해체는 우리 축구인들에게 더 큰 충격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어, 구단주님의 큰 용단으로 어, 우리 축구가 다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축구계는 승자와 패자가 존재하는 스포츠에서 강등됐다고 팀을 해체하면 승강제의 근간이 흔들리고 열악한 다른 시도민 구단에 연쇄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경상남도는 다음 주 에프씨에 대한 특별감사에 돌입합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